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이사야 오십오 장 일 절. 하나님의 은총은 무한합니다. 어떤 대가를 요구하지도 않으십니다. 어떤 사람들은 헌금이나 헌신이 마치 대가를 지불하는 수단인 것처럼 생각하거나 강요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의 표현일 뿐입니다. 때문에 과부가 드린 두렙돈이 다른 누구보다 하나님께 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은혜를 아무런 값없이 무한함으로 베풀어 주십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서는 가난한 자나 부요한 자나 높은 자나 낮은 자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일 뿐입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높이시고 교만한 자를 꺾으십니다. 하나님은 다리를 꼬고 기도하는 종교 지도자의 기도가 아닌 어린 아이의 고개 숙인 기도를 기뻐 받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무한으로 베푸십니다. 그런 하나님이시기에 성도는 더욱 겸손함과 진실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